중삼 때까지 별탈 없이 엄마를 잘 따라줬습니다. 고이 새학기 삼월 새학기 첫날부터 등교 거부하고 자퇴했습니다. 검정고시 후 예, 다행히 대학 진학했습니다. 학업을 그런데 잘 따라가지 못하고 누적된 학사 경고로 학업 중단했습니다. 그러니까 고등학교부터 지금 한 오, 육 년 이상을 예, 계속 얼마나 시달리면서 노심초사하면서 사셨을까 싶어요. 질문, 이대로 놔두고 기다리는 게 나을까요? 아이가 그러는 것도 이유가 있으니까 그래 그렇구나 놔두자. 예. 아니면 가족들이 계속 연락 시도하고 찾아가는 게 맞는지. 예. 어, 방법을 고민하기 전에 먼저 예, 지금 이 아이의 마음이 어떨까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예. 어, 이 아이의 마음이 어떨까요? 어, 지금 고등학교 이후에 어, 부모 속만 새기고 뭐 하나 제대로 한 것도 없고 제대로 마친 것도 없고, 예, 여기 독립시켰다 그러니까 돈도 좀 드리고 집 방이나 이런 것도 얻어줬을 거고 뭐 이렇게 부모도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을 건데 이게 지금 면목도 없고 자기가 생각해도 자기가 너무 쓸모없는 몸, 놈인 것 같고, 그렇지만 동시에 그 과정 중에 부모나 주위 사람으로부터, 어, 부모로부터 상처도 동시에 또 많이 받았을 거고, 예, 그렇겠죠. 미안하기도 하지만 분노하기도 하고, 분노하지만 또 죄책감이 들기도 하고 스스로 자괴감이 들고 막 이런 복잡한 상황일 것 같아요. 이런 상태로 오, 육 년간 이 예민한 시기에 고등학교, 대학교 뭐 십 대 말 중반부터 지금 계속 이렇게 지냈으니까 자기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고 자의식이나 이런 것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한 시기에 그냥 상처투성이란 말이죠. 이런 거 하나도 없고, 어, 얘를 보면 답답하고 한심하고 너 그렇게 살다 인생 종친다 그러고 싶고 너 정신 똑바로 차리고 이렇게 하고 싶은 마음이 들 수 있으나 그런 것 때문에 갖는 조바심이나 불안은 얘가 엄마나 아빠보다 사실은 훨씬 더 많을 가능성이 있다. 왜냐하면 자기 일이니까. 자기 일이니까. 그걸 모르면 알려줘야 되지만 아이는 그거에 대해서 열 배, 스무 배 사실은 훨씬 더 많이 느끼고 그것 때문에 너무너무 불안하고 그것 때문에 자기 자괴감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을 거란 말이죠. 그런 상황에서 이랬으면 좋겠어요. 찾아가는 거, 찾아가서 무슨 말 하겠어요? 찾아가서 무슨 말 할까요? 아우 속 터져라. 이게 사는 꼴이 이게 뭐냐. 너 어째라. 찾아가면 그렇게 되잖아요. 찾아가는 것도 방법이 아니고 놔두는 것도 방법이 아니고 혼자 너무 괴롭고 외롭고 불안할 테니까. 그리고 자기가 완전히 쓰레기 같거나 실패한 종자 같을 거니까. 그런 생각 안에 매몰돼 있을 것 같으니까. 그렇죠?
그러면 물어봐야죠. 예, 전화로 해도 되고 문자로 해도 되고 찾아가도 되고 저는 방법은 아무것도 그건 상관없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이 아이의 마음에 누군가가 이렇게 눈을 포개주고 자기 마음에 주목하고 집중해주는 사람이 한 사람이라도 있는 것, 얘가 거기서부터 얘가 자기 삶을 구할 수가 있는 거죠. 예를 들면 문자를 보내서 어, 누구야 요즘에 네 마음 어떠니? 어, 뭐 그저 그래요. 뭐 아시잖아요 다. 예를 들어서 그랬어. 어, 그래 그렇구나. 그래 그럴 것 같아. 네 마음 짐작할 것 같아. 그래서 엄마가 많이 마음이 아파. 예, 요즘에 근데 어, 나도 모르겠어요. 뭐 마음이 어떠니? 그러면 그래 그렇구나. 너도 혼란스럽구나. 그럴 수도 있겠다. 엄마가 그냥 네가 어떤지 네 마음이 어떤지 궁금해서. 예를 들어서 그런 엄마가 지금 네가 아픈 거 네 마음에 지금 이렇게 주목하고 있다. 엄마는 딴 거 아무것도 상관없고 네 마음만 중요해. 네 마음의 안부만 중요해. 중요해. 그런 마음을 전달해 놓으면 일단 이렇게 그 동아줄 하나 이렇게 연결된 거지요. 그 동아줄이 연결되지 않은 상태에서 하는 어떤 시도도 이 아이한테는 다 비수고 표창이고 그렇죠. 그렇게 생각하지 마라. 너 그럴 거 없다. 아직 너 시간 창창하다. 그런 얘기를 하면 그것도 아니죠. 물어봐 주기 전에 그런 얘기를 하는 것도 그건 용기를 주고 힘을 주고 걔한테 엄마가 괜찮아 이런 여유를 주는 게 아니라 그것도 충고나 조언이나 평가나 판단이죠. 괜찮아. 너 잘할 수 있어. 이런 거 충고질이에요. 조언이에요. 어떤 처방이나 어떤 시도보다 중요한 거는 그 사람의 마음을 알아주는 것, 그 마음이 어떻든 간에 그 마음의 안부를 물어주는 것, 그리고 그 마음의 안부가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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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나하고 누군가하고 이렇게 연결이 돼 있다는 게 생명의 동아줄 같은 것, 어, 그런 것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러면서부터 관계가 시작이 되는 거죠. 예. 어, 먹고는 다니냐? 요즘에 네 마음이 어떠냐? 엄마가 궁금해서. 예. 그렇게 엄마가 그 자기 마음에 관심이 있다는 것을 자각하고 있는 아이는 죽을 만큼 힘들면 엄마한테 연락하게 돼 있습니다. 존재의 핵심으로 들어가는 문이 뭐냐면 존재와 존재 사이에 어떻게 뭐 요즘에 무슨 생각하세요? 뭐 일은 잘 되세요? 뭐 좋아하는 색깔은 뭐세요? 뭐 요즘에 뭐, 뭐 어떤 의견을 이런 의견에 대해서 어떤 의견을 가지고 있으세요? 이거 존재에 대한 얘기 아니고요. 백날 이런 얘기 해봐야 존재와 존재가 만날 수 없습니다. 혹시 집에 가서 남편이나 아내나 혹시 요즘 마음이 어때? 물어보면 저 사람 왜 뚱딴지같이 이러는 뭘 어때? 이럴 수 있어요. 그러면 얘기를 못 들었으니까 내가 다음에 가서 또 한 번 물어봐야지. 마음을 묻는 게 중요할 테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그 사람이 얘기를 안 해도. 요즘 마음이 어때? 뚱딴지 같은 소리야. 마음이 뭐가 뭐 어때? 하지만 이렇게 뒤돌아 있으면 남편이 내 마음이 어떻지? 생각하게 됩니다.
마음을 물으면 내 마음이 어떻지? 반드시 생각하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마음이라는 것은 존재의 핵심이기 때문에 그 핵심이 건드려지면 존재는 반드시 반응하게 돼 있어요. 그게 존재의 속성이에요. 네. 어, 저 사람이, 저 여자가 어, 내 마음을 물어보네. 어, 내 마음이 어떤가? 한참 뭐 한 보름쯤 지나서 근데 말이야 내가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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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그때부터 자기 얘기를 할 수 있지요. 서로의 마음에 마음을 묻지 않고 서로 존재의 핵심인 마음까지 들어가지 않고 사는 삶은 어, 삼십 년, 사십 년 같이 살아도 저 사람이 누군지 내가 누군지 사실은 모르는 삶일 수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한 번도 맨살이 닿지 않은 관계일 수 있죠. 그래서 굉장히 복잡해지고 복잡하고 아주 골치가 아플 것 같은 문제이지만 제가 보기에는 꼭 그렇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